그렇죠. Good. 네, 이렇게 적은 힘으로 말을 타셔야 돼요. 다시 평보. 저희 평보 가시면서 draw rein 조금만, rein이랑 고삐 조금만 짧게 잡아볼게요. 그렇죠. 그렇죠. 턱 당겨주시고, 턱 당겨주시고. 턱 당기면 허리 힘이 들어가거든요. 네, 저거 봤을 땐 지금 안 누웠어. 그냥 딱 보기 좋게 앉아있는 느낌? 네, 근데 어깨 뒤로 할 때 팔이 당겨지면 안 되죠. 얘가 긴장을 해서 빨라지죠. 그러면 내가 사람이 위에서 더 당겨야 돼. 그렇죠. 지금처럼 말 뒤에 있는 느낌으로 있으셔야 돼. 그렇죠. 근데 다리가 앞으로 가는 거는 회원님 앞꿈치 밟아서 네, 살짝 뒤로 해줘야 돼요. 뒤꿈치 내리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죠. 이렇게 다시 앉고 다리 주먹 정지. Good. 고삐 거의 안 당기고 정지하는 거죠. 이렇게 회원님 sitting으로 정지를 할 수가 있어요. 칭찬 한번 해주시고요. 다시 평보 가볼게요. 그리고 저희 경속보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등자 밟고 일어나세요. 그래서 무릎에 힘이 풀리는 자세. 네, 그리고 가면서 고삐 조금씩 짧게 잡아보실게요. 네, rein도 같이. 그렇죠. 그래서 고삐가 털렁털렁 거리지 않는 자세. 그렇죠. 그렇죠. 저희 draw rein 조금만 더 짧게 잡아볼까요? Draw rein. 그래서 목 위치 조금만 내려가게. 그렇죠. 그리고 원 그리실게요. 제 주위에서. 자, 네, 무릎에 힘 풀어야 돼. 무릎에 힘 풀어야 돼. 무릎에 힘 푸셔야 돼. 무릎에. 무릎에 힘 푸시는 자세. 네, 이렇게요. Good. 그렇죠. 그렇죠. 무릎에 최대한 힘 푸는 자세. 그래야지 내가 줄일 때, 네, 다리를 써야지 얘가 반응이 좋아져요. 약간 천천히 가볼까요? 양쪽 주먹 쥐었다 폈다. 당겨서 말고 쥐었다 힘 풀세요. 힘 푸세요. 그러면 천천히 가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잠깐 평보 해보면서 해볼까요? 좌속보 평보. 신나요. 이제 말이 잘 가죠, 아까보다. 네. 아까보다 잘 가니까 조금 더 살살살살. 그렇죠. 거기서 힘 푸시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자세 좋으신데요? 지금 위로 일어나는 거예요. 네, 주먹 팔꿈치 부드럽게. 그렇죠. 안쪽 bending 너무 많으면 얘가 확 밀리니까 한번 당겼으면 양보 한번 해주시고. Good. 저희 방향 대각선 한번 바꿔볼게요. 그렇죠. 위로 일어나면서 위로, 위로. 그렇죠. 네, 최대한 무릎에 힘 푸시고. Good. 그렇죠.
Good. 그렇죠. 무릎에 힘 푸는 자세. 그렇죠. 지금 좋으세요. Good. 그렇죠. 이제 일어날 때 앉을 때 안장에 안쪽으로 앉는다. 그러면 안쪽 다리가 더 잘 밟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안쪽 무릎에 힘이 더 빠져요. 그러면 얘가 원 돌 때 더 안 밀리기가 쉬워요. Good, 좋아요. 몸 돌리면 안 되고 안장에 오른쪽으로 앉는다 생각하세요. 그래서 오른쪽 다리 등자가 잘 밟힐 수 있는 자세. Good, 자, 좋아요. 무릎에 최대한 더 힘 푸시고 무릎 벌리세요. 그렇죠. 골반이 열리는 자세가 돼야 돼. 그렇죠. Good. 얘가 근데 점점 원이 작아지죠? 그럼 bending이 살짝 안 돼서 그러는 거야. 말 한번 봐주시고 오른쪽 손 살짝 뒤로. 그렇죠. 그리고 양보. 양보해야 돼요. 그렇죠. 계속 당기고 있으면 끝까지 밀려요. 그렇죠. 말이 안으로 들어오려고 할 때 안쪽 손 살짝 당겨주세요. 조금 더 말 보세요. 네, 이렇게. 네, 직접 조절하셔야 돼. 그렇죠. 얼마큼 당길 거예요? 얼마큼 구부릴 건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셔야 돼. 그렇죠. 조금만 천천히 가볼까요? 양손으로 잡고 놓으세요. 그렇죠. 앉으세요. 계속, 계속 가세요. 그렇죠. 다시 살짝만 늘려주시고 확 늘리는 게 아니라 점차적으로 얘가 놀라지 않게 다시 살짝 원 크게 그릴 건데 안쪽 bending 살짝 양보. Good. 그렇죠. Good. 아우, 좋아요. Good. 구부리고 양보. 그렇죠. 양보해야 돼요. 그렇죠. 양보했을 때 얘가 또 자기가 편한 대로 고개를 돌릴 거예요. 그때 다시 힘을 써서 다시 만들어주고 다시 부드럽게 해주셔야 돼. Good. 다시 대각선 방향 한번 바꿀까요? 무릎에 최대한 힘 푸시고. 그렇죠. 반동 바꾸고 중심 바꾸시고. 네, 중심 새로운 안쪽으로. 그렇죠. 말 목 얼마큼 구부리실 거예요? 네, 직접 조절하셔야 돼. Good. 그렇죠. 위로 일어난다. 위로. 그렇죠. 그렇죠. 말을 또 한번 바깥으로 밀어볼까요? 왼쪽 살짝 펀 벌려서 뒤로 당기세요. 가운데서 힘줘서 힘주는 게 아니라 왼쪽 팔꿈치를 살짝 뒤로. 그렇죠. 더 뒤로. 말 지금 아직 오른쪽 보고 있는데, 네, 이렇게 양보하셔야죠. 이제 양보하셔야죠. 그렇죠. 그렇죠. Good. 네, 양손을 부드럽게 해도 이렇게 왼쪽으로 구부려져 있어야 돼. 그렇죠. 이렇게요. Good. 그렇죠. 무릎에 힘 푸시고. Good.
그렇죠. Good. 천천히 한번 가볼까요? 천천히. 그렇죠. 주먹 양보해야 돼. 근데 지금 당겨서 좌석보 천천히 좌석보. 그렇죠. 여기 핀다. 저 한번 봐주세요. 여기 펴주세요. 그럼 허벅지에 힘 풀려요. 그렇죠. 조금 더 몸 뒤로. 그렇죠. 얘가 반동이 좀 센 편이에요. 그렇죠. 더 몸 뒤로 민다. 엉덩이 뜨지 않게. 그대로 잡고 놓고 평보. 주먹 쥐었다 피세요. 힘 푸세요. 힘 푸세요. 그렇죠. 이렇게 칭찬 아니에요. 계속 몸 뒤로 미시고. Good. 조금만 천천히 다리 안 써도 돼. 여기 더 피고 약간 더 눕는 느낌. 어깨랑 주먹 멀어지게. 그렇죠. 천천히 가서 계속 이렇게 앉을게요. 엉덩이 또 뜨려고 해. 그렇죠. 근데 어깨 뒤로 할 때 팔 안 당겨지게. 팔에 힘 푸시고. Good. 잡고 놓고 평보. 힘 줬다 힘 푸세요. Good. 다시 안고 몸 뒤로 밀어주세요. 그렇죠. 배가 더 앞으로 나와야 돼. 가슴보다. 다시 속보. 살살 살살. 적은 힘으로. Good. 좋아지고 있어요. 허벅지에 힘을 풀려야지 엉덩이에 딱 눌릴 수 있어. 그렇죠. Good. 그렇죠. 한 번 더 잡고 놓으세요. 주먹만 쥐었다 피세요. 잡고 놓고 good. 배 내밀고 안고. 이번에는 속보에서 정지할 거예요. 안고 다리 감싸고 주먹 정지. 그렇죠. 먼저 sitting부터. Sitting 편안하게 허벅지에 힘 풀렸을 때 딱 앉아지는 느낌 찾으셔야 돼. 그렇죠. Good. 다시 속보. 그렇죠. 배 내미시고. 그렇죠. 원 크게 벽에 원 한 바퀴 크게 그렸다가 이번에는요. A에서 중앙선 들어오실 거예요. 그렇죠. 원 크게 그렸다가 A에서 중앙선 X에서 정지 한번 할 거예요. 그렇죠. 네, 주먹 열어주고 여유 주시고. 그렇죠. 계속 sitting 좋아지라고 허벅지랑 주먹이랑 다리에 힘 풀라고 하는 거예요. Good. 네, 중앙선 들어올 때 안쪽 손만 당기는 게 아니라 양손을 같이 돌린다. 양손으로 같이. 그렇죠. 똑바로 갈게요. 똑바로 힘 풀고 먼저 sitting부터. Sitting부터. Good. X에서 정지 한번 안고 다리 주먹 정지. Good. 다시 속보. 살살. 주먹 열어주고. 그렇죠. 이번에는 오른쪽 턴 할게요. 똑바로 갔다가 오른쪽.
그렇죠. 배 더 내미셔야죠. 점점 가슴이 앞으로 나와. 그렇죠. 이 자세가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도 지금 아주 이뻐요, 자세. 원 한 바퀴 그리실게요. 원. 그렇죠. 배 내밀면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회원님이 반동받기 좋은 속도로. 조금 더 천천히 힘 푸세요. 주먹 쥐었다 폈다. 그리고 앉아주세요. 쥐었다 펴고 앉아주세요. 그렇죠. 다시 잡고 놓고 평보. 힘 푸세요. 오, 앉으세요. 앉으세요. 편안하게 숨 쉬고. 후, 네. 다시 부드럽게 속보. 천천히 가요. 천천히. 얘가 빨라지면 반동이 점점 커지거든요. 네, 그냥 편안하게 앉는 것부터. 그렇죠. 그렇죠. 네, 계속 제 주위에서 원 그리실게요. 제 주위에서. 그렇죠. 가다 서도 되니까 힘 풀고 지금처럼 앉아주세요. 지금 엉덩이 안 뜬다. 지금 또 뜨려고. 예, 몸 흔들지 말고 최대한 버틸게요. 그렇죠. Good. 천천히 다닐게요. 말 계속 오른쪽 구부리면 안 되고. 그렇죠. 약간 펴주고. Good. 그렇죠. 이렇게 앉아주세요. 허벅지 계속 힘 풀어서 몸 뒤로 미시고. Good. 다시 잡고 놓고 평보. Good. 어우, 힘 잘 푸신다. 다시 몸 뒤로 미시고 오른쪽으로 앉아주세요. 오른쪽. 네. 그렇죠. 다시 좌속보. Good. 그렇죠. 천천히 주먹 열어주세요. 그렇죠. 허벅지 힘 풀어서. Good. 이번에는 안고 다리 감싸고 주먹 정지. Good. 어우. 자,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엉덩이 안, 회원님 중심 잡기 좋은 속도. 그렇죠. 배 더 내밀고. 그렇죠. Good. 허벅지 계속 힘 푸셔야 돼. 괜찮아요. 허벅지 힘 들어가니까 얘가 천천히 가는 거야. 무릎 떼면 잘 가요. 그렇죠. 양쪽 중심 똑바로 잡으시고. 그렇죠. 배 더 내미세요. 배 더 내미세요. 안고 다리만 감싸도 정지해요. Good. 괜찮아요. 다시 속보. 배 내밀고 여기 배. 예? 가슴이 나오면 안 돼요. 허리 집어넣는 거 아니죠? 이제 왼쪽 턴 갈게요. 똑바로 가셔야 돼요. <laughs> 힘 조절 잘 하셔야 돼요. 네. 안쪽 손, 그러니까 양손을 너무 세게 세게 쓰면 얘가 휘청휘청거리거든요. 조금 더 살살 쓴다. 그렇죠. 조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렇죠. 다시 제 주위에서 원 그리실게요. 그렇죠. 팔꿈치 부드럽게 주먹 열어주세요. 주먹 앞에서. 그렇죠. 회원님 중심으로 돌린다. 그렇죠. 몸만 뒤로 미시고 그 대신 그때 팔 너무 당겨지지 않게. 그렇죠. 지금 좋아요. Good. 몸 다시 앞으로 가려고요. 천천히 주먹 쥐었다 폈다. 그렇죠. 앉으세요. 앉아야지 유지돼요. 그렇죠. 이렇게. Good.
그렇죠. 다시 또 힘들어가죠. 숨 쉬세요. 후. 그렇죠. 다시 잡고 놓고 평보. Good. 잘 피셔야죠. 그렇죠. 허벅지 벌려지죠. 그렇죠. Good. 허리 집어넣으면 안 돼요. 여기 피세요. 피세요. 무릎에 힘 푸시고 양손으로 돌린다 생각하세요. 양손. 그렇죠. 중심 잡으시고 주먹 부드럽게. 그렇죠. 몸 더 뒤로 미시고 주먹 쥐었다 폈다 해볼까요? Good. 안고 유지하는. 아유, 괜찮아요. 그렇죠. Good. 지금 좋아요. 유지하는 박자. 그렇죠. 상체랑 주먹으로 못 가게 잡고 놓고. 그렇죠. 밴딩이 많아서 그래. 안쪽 주먹이 세서 얘가 밀리는 거예요. 당황하지 마시고 앉으세요. 그렇죠. 이 속도 유지할게요. 그렇죠. 중심 안쪽. 회원님이 계속 고개 안쪽으로 돌리니까 중심 넘어가요. 그렇죠. 주먹 부드럽게. 팔꿈치 부드럽게. Good. 부드럽게 했는데 어깨가 앞으로 가면 안 되죠. 주먹 쥐었다 폈다 천천히. 살살. 힘 조절. 에이, 이건 셌어. 이건 속보 사인이래. 그냥 회원님이 이렇게만 해도 되는데 꽉 똑같이 꽉 쥐었다 폈다 하면 안 되고. 이 주먹도 힘 조절 하셔야 돼. 근데 다 똑같이 꽉 쥐었다 폈다 하는 게 아니야. 더 살살. 너 참 조금 천천히 가봐. 얘한테 알려주는 거야. 더 앉아야죠. 허리 집어넣지 마시고요. 예, 양손으로 돌린다. 다리에 힘 푸시고. 예, 살살 구보 사인. 괜찮아요. 손 연결, 바깥쪽 다리만 뒤로 빼도 잘해요. 그렇죠. 중심 안쪽 무릎 벌리고, 무릎 벌리고. 그렇죠. Good. 조금만 상체 뒤로 주먹 위랑 어깨랑 멀어지게 해볼게요. 그렇죠. Good. 지금 양손으로 쥐었다 폈다. 그렇죠. 엉덩이 무게 실어주고 다리 살살 뒤꿈치 살살 움직여주시고. 그렇죠. 엉덩이랑 주먹으로는 못 가게. 그렇죠. 쥐었다 피고. 괜찮아. 그리고 이제 다리로 가게. 유지하는 박자 이게 돼야 돼. 그러면 회원님이 천천히 가는 구보를 편안하게 할 수가 있어. 근데 이거 이렇게 긴 얘가 그렇죠. 그대로 구보 사인. Good. 힘 푸세요. 숨 쉬고. 그렇죠. 중심 잡고. 그렇죠. 천천히 엉덩이 딱 무게 실어주고 천천히 주먹 쥐었다 폈다. 그렇죠. 무릎에 힘 푸시고 더 앉으세요. 그렇죠. 여기 펴야지 앉아져요. 그렇죠. 어깨 부드럽게, 주먹 부드럽게. 그렇죠. 부드럽게 하는데 어깨 왜 앞으로 가세요? 주먹 어깨 멀어지게. 유지하는 박자, 박자. 유지하는 박자. 빨라지는 박자 말고. 지금 약간 놀랬죠, 얘가? 빨라졌죠? 못 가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Good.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앉으세요. 아예 허리 집어넣지 말고. 그렇죠. 주먹 어깨 멀어지게. Good. 지금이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앞으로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불안해하지 마시고 힘 한번 풀으세요. 그럼 얘가 천천히 가요.
힘 푸세요. 주먹 부드럽게, 주먹 부드럽게. 그렇죠. 그때 상체는 뒤로. 그렇죠. 지금 천천히 갔잖아. 무게만 뒤로 실었는데 천천히 갔잖아요. 계속 뒤로 하고 계셔야 돼. 거기서 주먹 쥐었다 폈다. Good. Good. 앉아주셔야 돼. Good. Good. 이 말 뒤로 가볼게요. 그만 크게. 지나갈게요. 고마워요. 천천히. 예, 당황하지 마시고. 괜찮아요. 주먹만 쥐었다 폈다. 숨 쉬고 후, 후. Good. Good. 더 천천히 가볼까요? 힘 푸세요. 힘 풀어야 돼. 예, 땡겼으면 힘 풀어. 예, 괜찮아. 자, 한번 툭 앉으세요. 힘 풀고 팔 어깨 멀어지게. Good. 그렇죠. Good. 제 앞으로 가실게요. 제 앞으로. 그렇죠. 예, 제 앞으로인데. <laughs> 예. 천천히 또 엉덩이 집어넣으신다. 엉덩이 집어넣으시면 안 돼요. 그렇죠. 거기서 주먹 쥐었다 폈다. 살살. 그렇죠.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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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배 내밀고, 배 내밀고 주먹 부드럽게. Good. 앉으세요. 그렇죠. 지금 어떠세요? 지금 좋은데? 어휴, 어휴, 어휴. 다시 정지 한번. Good. 다시 평보. 엉덩이 지금 sitting 좋으니까 바로 반응이 있는 거예요. 그대로 구보 한번 가볼게요. 중심 안쪽. Good. 힘 푸세요. 몸 뒤로 미세요. 미세요. 아예 앉아야지. 앉아야지. 어디로 갈 건지 한번 봐주시고. 그렇죠. 이 속도 불안해하지 마세요, 형님. 야, 원래 천천히 잘 가요. 예, 앉으세요. 앉아서 도와주세요. 그렇죠. 주먹 열어주시고 여유 주시고 주먹 어깨 멀어지게. 주먹 어깨 멀어지게. 아유, 여기가 더 못 앉으신다. 그렇죠. 그렇죠. 주먹 어깨 멀어지게. 주먹 어깨 멀어지게. 주먹 어깨 멀어지게. 주먹 어깨 멀어지게. 그렇죠. 네, 조금만 더 가볼게요. 그렇죠. 무릎이 힘 풀려야 돼. 무릎에 힘 풀리게. 여기는 더 힘 안 푸시면 안 돼요. 더 주세요. 그렇죠. 이렇게. Good, good. 지금 좋죠. Good. 지금 좋죠. Good. 그렇죠. 힘 풀고 기다리세요. 얘가 천천히 갈 때까지. 그렇죠. 앉으세요. 이걸 불안하면 앉고. Sit, sit, sit. Good. Sit, sit. 아이고, 잘했어요. 다시 평보. 앉고 주먹. 주먹 쥐었다 폈다. 평보. 엉덩이로 못 가게 해야죠. 그렇죠. 일어났다 오른쪽으로 앉으시고 왼쪽 어깨 내려서 왼쪽 엉덩이 누르세요. 그리고 구보 한번 해볼게요. 숨 쉬고 숨 한번 후 쉬세요. 네.
에, 고삐 그만 당기고, 그만 당기고. 그렇죠. 오른쪽 손 그만 당기세요. 충분히 얘는 돌 준비가 됐는데 회원님이 불안하니까 계속 당기고 있는 거야. 그렇죠. Good. 이렇게 앉고 이제 천천히 가보세요. 당기면 안 돼. 힘 풀어야 돼. 잡고 놓고 놓고 놓고. 그렇죠. 다시 살짝 요구하세요. 손가락만 움직이세요. 이거죠. 몸 뒤로 미세요. 그렇죠. 주먹 말고 주먹 어깨 멀어지게 하면서. 그렇죠. 그렇죠. 왼쪽 어깨 내려야죠. 그렇죠. 갑자기 팍 서졌어. 뭔가 빡 쳐졌어. 박차가 꽉 들어갔어. 숨 쉬세요. 긴장 푸세요. 주먹 열어주세요. Good. 주먹 어깨 멀어지게. 그렇죠. 유지하는 박차. 살짝만. 그렇죠. Good. 박차. 유지하는 박차. 못 가게 하면서 유지하는 박차. 몸 뒤로 밀면서. 그렇죠. Good. 왼쪽 중심 안쪽 여기서 넘어가죠. 돌릴 때마다 넘어가. 왼쪽 어깨 올라가면서. 그렇죠. 돌리세요. 배 내밀고. 어휴, 괜찮아요. Good. 앉으세요. 중심 안쪽부터. 지금 좋죠? 지금 시팅 좋아졌어요. 원이에요. 돌리세요. 힘 푸세요. 힘 풀어야지 돌려져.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내릴게요. 오른쪽으로 기울지 마세요. 그렇죠. 몸이 오른쪽 어깨 살짝 내리고 오른쪽으로 먼저 앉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렇죠. 오른쪽으로 먼저 앉고 오른쪽으로 앉고. 그렇죠. 그리고 거기서 오른쪽 어깨 내릴게요. 그렇죠. 이렇게 된. 그렇죠. 천천히 가볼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그렇죠. 그리고 부드럽게 하고 거기서 이제 속도 조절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good. 유지하는 박차도. 그렇죠. 주먹 쥐었다 폈다 할 때 유지하는 박차. 그렇죠. 힘 푸세요. 주먹 주세요. 주세요. 주먹 손가락 부드럽게, 손가락 부드럽게, 손가락 부드럽게. 그렇죠. 더 천천히 갈 수 있는데 한번 팍 안고 그 다음에 부드럽게. 아이고, 괜찮아요. 회원님 서도 돼요. 주먹 더 놓으세요. 그렇죠. 어깨랑 주먹 멀어지게 해보세요. 그렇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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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유지하는 박차 건드려주는 거예요. 그렇죠. 숨 쉬고. 둘. 또 어깨 아파지잖아요. 엎어지지 않게 주먹 어깨 멀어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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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천천히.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그렇죠. 더 앉으세요. 주먹 어깨 더 멀어. 거기서 주먹 부드럽게 했다가 쥐었다 폈다 천천히. 그렇죠. 주먹 부드럽게 양보하세요. 양보. 양보해야지 돌아가. 그렇죠. 앉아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 서요. 더 앉아야죠. 저 오리궁뎅인데. 그렇죠. 중심이 넘어가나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여기 좀 내려가야 돼. 예, 고삐 조금만 편안하게 해주시고, 예, 그리고 배 내미세요. 예, 왼쪽으로 먼저 앉아주시고, 예, 그 다음에 왼쪽 어깨 살짝 뒤로 해서 상체 뒤로. 그렇죠. 얘 지금 긴장한 상태예요. 너무 예, 숨 쉬시고. 그렇죠. 배 내미시고. 그대로 구보 한번 가볼게요. 네, 주먹 앞에서 말머리 똑바로. 네, 너무 왼쪽 고삐만 짧게 잡았죠. 말 아예 못 가게 해. 말이 지금 못 가고 있어. 주먹 더 부드럽게 하세요. 네, 그대로 구보. 바깥쪽 다리만 뒤로. 그렇죠. 왼쪽 어깨 뒤로 접으세요. 그렇죠. 왼쪽으로 먼저 앉으신 다음에 이쪽이 확실히 상체가 세워져. 그렇죠. 그렇죠. 너무 오른쪽 어깨 많이 뒤로 하지 마세요. 그렇죠. Good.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이제 천천히 가볼게요. 여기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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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중심 넘어가면 안쪽으로 탁 넘어오고, 그 다음에 안쪽 어깨 살짝만 뒤로. 그렇죠. Good. 왼쪽 손 살짝 뒤로. 잘하셨어요. 잘 피해 주셨어요. 또 어깨 세워지죠. 그렇죠. 왼쪽 손 뒤로. 왼쪽 손만 뒤로. 다시 배 내밀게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바로 방금 천천히 갔죠. 말이. 말이 왼쪽 봐야지 턴이 돼요. 그렇죠. 왼쪽 손 쥐었다 폈다. 그렇죠. Good. Good. 에휴, 괜찮아. 괜찮아. 똥 싸서 그래요. 잠깐 정지. 살살 해도 돼요. 그렇죠. Good. 왼쪽 손 쥐었다 폈다. 말이 왼쪽으로 구부려야지 원이 그려지죠. 중심 안쪽하고 한번 푹 안고 주먹 쥐었다 폈다 해볼게요. 그렇죠. 힘 푸셔야 돼. 근데 회원님이 어깨 뒤로 할 때, 예, 팔이 당겨지면 얘가 물고 가요. 조금 더 천천히. 그렇죠. 힘 푸셔야 돼요. 네. 주먹 쥐었다 피세요. 그렇죠. 다리도 힘 풀고. 그렇죠. 그 sitting만 더 천천히. 고삐 더 세게 당겼다 놓으세요. 힘 푸세요. 그렇죠. 주먹을 꽉 쥐었다 놓으세요. 그렇죠. 힘 푸세요. 팔꿈치 흔들흔들. 아유, 힘이 좀 안 빠진다. 그죠? 더 천천히 가야 되는데. 오, 힘 푸셔야 되는데. 힘 풀어야지 천천히 가는데. 그렇죠. 힘 푸세요. 괜찮아요. <laughs> Good. 상체 세울 때 고삐 안 당겨지게. 여기서 원 한 바퀴. Good. 고개 똑바로 말을 보세요. 중심 안쪽. 지금도 오른쪽 중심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 다리가 딱 밟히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그렇죠. 주먹 더 부드럽게.
그렇죠. 중심 안쪽 하시면서. 그렇죠. 봐봐. 몸은 오른쪽으로 잘 돌려. 왼쪽은 잘 안 돌리시거든요. <laughs> 오른쪽 운동할 때 고개 막 돌아가. 막 오른쪽으로. 그렇죠. 몸 돌리지 마세요. 고개 똑바로. 그렇죠. 그렇죠. 조금 더 살살 일어나고 주먹 부드럽게. 그렇죠. 주먹 부드럽게. Good. 근데 회원님 이렇게 경속보 하셔야 돼. 이렇게 위로 일어난다는 느낌이 있으셔야 돼요. 방향 한번 바꾸실게요. Good. 그렇죠. 안쪽으로 피해주세요. 네. 그렇죠. 확실히 이쪽은 왼쪽으로 고개 안 돌려요. 회원님이 일부러 신경 쓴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어. 자, 또 방향 한번 바꿔보실게요. 어.